젠장. 야, 뭐야 이거? 어?
왕십장, 우리가 왔다. 여기는 우리가 맞는다. 야, 이 문둥이 새끼들아, 너희들은 어디서 온 놈들이고? 에?
뭐가 어떻게 된 거야 지금? 야, 이쯤 되면 어떻게 되는 거지? 이제 좀 숫자가 비슷해진 것 같은데 제대로 한번 붙어볼까? 싹 쓸어버리자!
아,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어? 아, 어르신들을 공장 관리소로 대피시키고 오는데 아, 이 친구들이 달려오더라니까.
태산이 네가 주먹패들한테 잡혀갔다는 소문이 났어. 그러자 그냥 너나 할 것 없이 왁 달려나가더라고.
마, 우리들도 사람 보는 눈은 있다. 우리 광산의 오야봉은 호랑이 왕십장 한 사람이기라.
아, 오려면 빨리 들어와야지. 일할 때나 싸움할 때나 그렇게 꾸물거려서 쓰나?
아, 님이를 죽을 목숨 구해줬는데 고맙다는 인사도 없네. 에?
아유, 못들 하는 거야. 싸움 끝났어. 시간 많이 어했다. 일들 하러 가자. 자, 작업해야지. 가자, 가자, 가자.
이런 젠장. 또 시작이네, 또 시작이야.
진월 신랑 일배, 신부 다 2배.
밖에서 저렇게 저기 한복 입고 나니까 좋네. 응? 곱다 고와.
신랑 신부.
아이고야, 이게 이 일본의 이 대본영을 이긴 그 떡이란 말이가.
그래, 대본영에서 만주에 주둔 중인 관동군에게 공급할 떡 100만 개를 주문했는데 아까 본 그 주인이 이런 지하에 거절을 했다네.
<laughs> 아니, 100만 개를 가면은 어마어마한 물량인데 그 아무리 군납이라 하더라도 그 수익이 어마어마할 텐데 그걸 거절하다니 그 정신 나간 주인 아니가?
<laughs> 그 집은 대를 이은 소문난 떡집이야. 자존심이 대단했지. 그래서 한꺼번에 100만 개나 되는 떡이 똑같은 맛을 낼 수 없다는 것을 깨달은 거야. 그래서 눈앞의 이익보다는 자존심을 지키기로 한 것이. 그것이 바로 일본의 장인 정신일세.
일본의 장인정신.
그래, 일본의 장인 정신. 우리가 일본을 좀 알아야 볼 필요가 있네. 지피지기면은 백전백승이란 말이 있지 않은가. 그래서 이곳에 왔네. 앞으로 변화무쌍한 정세를 미리 살펴보기 위해서 말이야.
はじめまして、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총독부 사카모토 국장 각하께서 특별히 아끼시는 후배분이라고 들었습니다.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된 것만 해도 정말 영광입니다. 대장성에서도 아주 중요한 업무를 담당하신다고 들었습니다.
본론을 얘기하시오.
아, 예, 예. <laughs> 물론 말씀드렸다시피 조선에는 시멘트가 부족해서 토건 회사들이 공사를 할 수가 없습니다. 먹고 죽을래도 시멘트가 없습니다. 과장님, 제발 선처 좀 해주십시오.
시멘트는 지금 우리도 공급이 부족해서 여간 곤란한 일이 아닙니다.
하면 어렵다는 말씀이신지.
뭐 존경하는 선배님의 간청이니 편의를 봐드리겠소만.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저, 이건 제가 준비한 작은 정성입니다. 과장님, 애들 과자값이라도.
됐소. 선배님의 얼굴을 봐서 도와주는 것이지 이런 돈푼을 바라고 하는 짓이 아니요. 난 그만 약속이 있어서.
아니, 저...
조선인들이 하는 짓은 하나같이 이 모양이지.
성질 한번 고약하네. 스즈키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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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병아, 내 참 더러워서.
당신 지금 뭐라고 했소?
아, 예. 신발이 참 좋다고 했습니다요. 아무튼 고맙습니다. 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お願いします.
아니, 조선인이 아닌가?
그러게. 어이, 스즈키, 먼저 와 있었네.
아, 자네 들어왔나? 반갑네. <laughs> 그래, 경성생활은 어떤가?
무지무지 좋았지. <laughs>
혹시 스즈키상의 친구분들이십니까?
아,
아이고, 반갑습니다.
예.
난 미우라, 아니 강철근이라고 합니다. 경성에서 오셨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아, 그렇군요. 잠깐, 잠깐. 아, 이것도 인연인데. 우리 동성연맹이나 해야 되지 않겠소? 나 이런 사람입니다.
난 국대호라고 합니다.
육대주.
아, 예. 오대양 육대주를 누빈다, 이런 뜻입니다. <laughs> 뭐야, 대한물산 이런 회사도 있었나? 아, 아무튼 반갑습니다. <laughs> 언제 또 한번 보십시다.
얘기 끝났는데 그만 가보시죠.
はいはい, お願いします.
가세요. 이쪽에 있어.
저 친구는 누군가?
시멘트를 구하러 온 조선인 업자일세.
아, 이거야.
야마다군 모처럼 와세다 동창을 찾아 조선에서 동경까지 왔는데 이거 안 보이는 얼굴들이 너무 많구만.
이게 다 전쟁 때문 아닌가.
이번 전쟁은 미국의 제국주의자들과 세계의 패권을 놓고 다투는 싸움이야. 서양과 동양, 일본과 미국. 하지만 우리 일본은 지금 갈수록 어려워지고 있어. 이런 때에 한가하게 이렇게 술자리를 갖는다는 건 천황폐하께 욕이 되는 일이야.
아, 모처럼 동문들이 보고 싶어서 초청한 자리일세. 너무 탓하지 말게나.
어이, 국상. 자네 조선에서 사업을 한다고 들었는데 이 전쟁을 어떻게 보나?
<laughs> 자네 말대로 난 사업가 아닌가. 전쟁에 대해서 아는 게 뭐가 있겠나. 하지만 나도 자네와 같은 생각일세. 모든 전쟁은 패권주의에서 비롯되는 걸세. 바꿔 말하자면 경제주의고.
경제주의?
세계의 지배자가 세계의 경제를 운영할 수 있어. 그래서 누구나 승자가 되려고 하지. 일본도 그걸 노리고 한 일이 아닌가.
역시 사업가다운 변설이구만. 헌데 국상 자네는 왜 아직 창씨 개명을 하지 않았나?
<laughs> 조부님이 지어주신 이름일세. 어떻게 함부로 바꿀 수가 있겠나.
조부. 그 조부가 국가보다 더 중요하단 말인가? 와세다 대학을 나온 우리 동창들 중에는 이번 성전에서 목숨을 바친 친구들이 많이 있어. 난 전선에서 죽어가는 그 친구들을 생각하면 피가 끓어오르고 그 성전에 내가 뛰어들지 못한 부끄러움이 있어. さあ、天皇陛下と聖戦に参加している同窓生たちに万歳万歳万歳万歳万歳万歳！
이들은 지금 자신들이 궁지에 몰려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 하지만 목적을 위해 미친 듯이 결집하는 저들의 단결력은 바로 이들의 국민성을 말해주는 것이다. 그리고 이 와중에서도 각자 자신들의 장인 정신을 꿋꿋하게 지켜가는 이 사람들. 이러한 이들의 모습이 밉고도 부럽다. 일본은 비록 전쟁에 진다 하더라도 금방 다시 일어날 것이다. 난 그게 보인다.
소선아, 인사드리거라. 일전에 말했던 민경진 사장님이시다.
월향이라고 합니다.
잘 압니다. 본명은 소선 씨 아닙니까?
네 얘기를 많이 했다. 이분은 예능 방면에 일가견이 있으셔서 방송국 일에도 밝으시다. 이번에 네 후원을 맡아주기로 하셨단다.
고맙습니다.
소선 씨가 살아오신 이야기들을 일찍부터 들었습니다. 앞으로는 제가 성심껏 후원해드리고 싶습니다.
예.
태산아, 저기,
왜 빨리 가자.
야, 태산아. 새로운 소장이 보통 내기가 아니래. 팔목 하나를 저기 미얀마라는 데서 폭격을 맞고 잘렸는데 갈고리를 끼고 있대.
그래 뭐야? 아, 군인 출신이란 말이야?
어, 육군 중사 출신이라고 그러던데.
아무튼 가보자고.
아니, 저 아무런 없네. 아이씨.
천태산 씨가 없습니다, 소장님.
자네가 왕십장이라는 장가.
아, 내 이름은 천태산이요. 아, 왕십장은 일꾼들이 붙여준 별명이고.
새로 소장이 왔으면 당연히 인사가 있어야지. 꼭 내가 불러야 인사를 오나?
작업이 바빠서 그랬는데 인사가 다 됐으면 그만 나가보겠어.
직접 거기 서라! 과연 듣던 대로 건방지군. 내 놈의 그 건방짐도 이제 끝이다. 이게 뭔지 아나 조센진? 대일본 제국의 천황폐하를 위해 목숨을 바쳤다가 얻은 훈장이다! 어때? 내 놈도 이런 거 받고 싶지 않나? 신체검사 통지서다.
아, 이게 무슨 말이야? 광산은 군수산업이라 징용에서 면제된다는 건 모르?
내가 소장으로 온 이상 더 이상 성전 참가의 예일은 있을 수 없다.
아니, 그게 그 일이 당신 마음대로 이렇게 할 수 있는 일이요?
건방진 놈. 나는 여기 책임자야. 모든 결정은 광산의 운영을 갖고 있는 내가 한다. 돌아가라. 어이, 왕실장. 혹시 송평다리를 아나? 내 놈이 오기 전에 있었던 운송업자 송평다리 말이다.
그렇군. 그렇게 된 거였군.
운송 사건을 넘겨라. 그 대신 어떤가 조센진 신체 검사를 면하게 해주겠다.
거절하겠어.
뭐야? 거절!
그래! 거절!
에휴, 안 그래도 소장이 떠나면서 한 말이 자꾸 걸렸는데 기어코 일이 터져버렸네. 작업 인부도 그렇고 도락구도 그렇고 이제 상당히 자리를 잡았는데 이런 일이 생겨버렸구나.
이게 다 그 송가란 놈하고 최가란 놈의 농간이야. 지난번에 아예 잡아다가 그냥 물고를 내버렸어야 되는 건데.
태산아, 우리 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 정말 소장 말대로 징용에 나가야 되는 거냐?
일본 놈들 전쟁에 끌려나갈 순 없어.
아 그럼! 아 우리가 그런 개죽음 당하려고 이 탄광촌까지 끌려온 줄 알아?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광산이라면 징용을 안 가도 된다고 했지 않습니까?
아니 이렇게 한꺼번에 신체검사 통지서가 날라왔는데, 아니 신체검사는 징병 가는 사람들이나 날라오는 거 아닙니까?
아 시끄러워! 니들만 받은 게 아니야. 이 새끼들 아예 작정을 하고 벌인 짓이야. 이 자식들은 그냥
아이 좀 가만히 좀 있어 좀. 태선아, 좀 민 사장한테 좀 사정해 보는 게 어떨까?
이미 광산의 운영권이 넘어갔다면 민 사장도 어쩔 수 없을 거야.
아, 이거 까짓 거 그냥 확 엎어버리자. 이렇게 앉아서 징용당할 바에야 그냥 확 엎어버리고 다시 경성으로 돌아가는 거야.
경성 가면 그 다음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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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모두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
그 왕십장이라는 청가놈 보통 놈이 아니다.
예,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요.
광산에 있는 노무자들을 징용 대상에 넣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아나?
아, 그러면 입쇼. 잘 알고 말굽쇼. 소장님이 아니면 어림도 없는 일입죠.
그건 내가 아니다. 경성에 있는 강철근이란 자가 총독부를 움직여서 일을 꾸미고 있는 거다.
아, 그렇습니까? 아, 저희들도 이번 일만 성사되면 그 대가를 충분히 마련해 올리겠습니다.
암 그래야지. 그게 서로를 돕는 거 아니겠나?
그러면 입쇼, 그러면 입쇼. <laughs> 전 소장님만 믿습니다요. <laughs> 소장나리, 그럼 전 이만.
너희 쥐새끼 같은 놈. 빌부터 먹을 데가 없어서 왜놈 엉덩이에 빌부터 먹어.
왜 이래? 말로 해, 말로.
너 같은 인간은 좀 맞아야 돼!
소장님, 살려주십시오, 소장님.
야, 이 형편없는 인간아. 너는 자존심도 없냐? 너 오늘 내 손 한번 죽어봐라. 와, 이 자식아! 네가 그러고도 조선이냐? 어? 와! 일어나, 엄살 부리지 말고! 와!
살려줘!
막아야로. 나는 여기 소장이다. 소장. 가까이 오지 마라. 난 소장이야. 소장이야.
그래, 잘 알지. 그런데 말이야, 너도 좀 맞아야겠어, 이 버러지 같은 놈아!
아!
네가 그러고도 일본군 중사 출신이냐?
잘못했다. 용서해라. 징역은 없던 걸로 하겠다.
원래 법에 없던 건데 뭘 다시 없애 없애기란!
네 명대로 살고 싶으면 사람답게 살아 이놈아. 이 비겁한 쪽발이 새끼.
태산이 어딨나?
태산이 어딨나? 전태산이 어딨어?
아니, 무슨 일이야? 오늘 왕십장 못 봤는데.
이런 직시여. 아래쪽으로 간 것 같습니다. 타시죠.
승차! 야, 잘했다, 잘했어. 어? 아주 그냥 내 속이 다 후련하더라. 어? 아, 근데 젠장 이제 이 일을 어떻게 한다냐? 어? 그 난리를 쳐놨으니.
그냥은 안 있을 거야. 뭔가 행동을 취하겠지.
아무래도 그렇겠지.
야, 태산아, 너 여기 있었구나.
아, 왜 그래? 뭔 일인데 그래?
저기 태산아, 경찰이야. 경찰이 왔어. 지금 널 찾고 있다고.
뭐야? 벌써? 아니, 태산아. 태산아! 어서 튀어야지, 어서!
그래, 우선 피하는 게 좋겠어. 어?
피해? 어디로 피해?
어? 저기 그건.
아, 지금 그게 문제야. 일단 피하고 봐야지. 나중 일은 나중에 생각하자고.
그래, 좋아. 난 일단 경성으로 간다. 거기 가서 생각해 보겠어.
경성?
그래, 경성.
그래, 일단 여기 걱정은 하지 말고 어서 가. 얼른, 얼른, 얼른. 어? 얼른.
야, 얘들아, 부탁한다.
얼른 빨리.
시간 없어요. 놈들이 아직 눈치 못 챘으니까 빨리 타시오.
주잡아, 주잡아. 자, 부탁한다. 인규야, 인규야.
어서 가, 어서 가.
얼른 가, 가.
자, 빨리 가. 인규야, 주잡아. 일국이 엄마, 일국이 엄마 챙겨줘.
어, 서둘러, 서둘러.
한찬은 함준하고 수목은 종자 번디 만하게 눈 쌓이고
일어나시오. 출출한데 욕이라고 갑시다.
아, 그래, 그러자고.
이제 조금만 더 가면 경성입니다.
그래, 어서 먹고 출발하자고.
<laughs> 예.
주인장, 라디오 소리 좀 올립시다.
이야, 누군지 소리 한번 기가 막히다.
사장님, 잘 다녀오셨습니까?
아, 그래, 불칠이냐?
예. 저 가신 일은 어떻게 잘 되셨습니까?
내가 나서서 안 되는 일이 있냐? 다음 달부터 대장성에서 시멘트를 배로 실어 보내올 거야. 창고에 잘 박아둬. 시멘트 가격이 조만간 뛸 테니까 그때 확 풀어버리는 거야. <laughs>
야, 이거 영달 씨하고 우리 강 씨하고 손발이 잘 맞는구만. 아, 바뀌다. 이거 어떻게 됐어?
시동 한번 걸어보십시오.
벌써? 이야.
그거 정말 고친 거야? 그거 실린더에 금이 가가지고 못 고치는 줄 알았는데.
까짓 거 실린더에 금 건 게 대수입니까?
기계 박사란 이름이 아깝지가 않구만. 대단해.
아유, 마음대로 하세요.
자, 어?
한 마리 잡아.
작업들 하라고 마무리를 해야지.
안에 소장이십니다. 들어가시죠. 갑시다. 소선아.
태산 씨.